근데 코킹을 잘 했어도 이게 벗어나 있으면, 그러면 몸속에 힘을 받으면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하체, 복근, 등짝, 몸속에 힘을 받지를 못해요.
그러네요.
왜냐하면 이걸 꺾어서 쳐야 되니까.
그렇죠.
자, 어드레스에서 코킹을 한번 해봐요.
네. 네. 어드레스에서 여기에서 코킹을 해보라고요?
예, 예. 오, 잘하시네. 코킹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그게 코킹이에요.
네. 네.
예? 근데 어드레스에서는 코킹을 하려면 이렇게 코킹이 돼야 돼요. 그죠? 근데 좀 전에서는 저한테 설명할 때 이렇게 코킹한다고 그랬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성결골프장 소일섭 골프클리닉. 오늘 레슨 첫 회예요. 첫 회. 예. 20회 등록하시고, 성임씨 통해서 오신 분이라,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스윙을 확실하게 교정을 해 보겠습니다.
예.
공 나가는 거 보고 우리가 레슨을 받으면 오른쪽 중앙에 있는 저 발사각 방향각 이런 거 가지고는 레슨할 자료가 너무 부족해요.
네. 네.
네. 이 분석선을 보고 설명을 하면 좀 더 이해가 빠르죠.
네.
예, 내가 공이 왜 왼쪽으로 갔을까?
음.
그죠? 그럼 엎어쳐서 아우터 인으로 쳤기 때문에 당겨치는 거예요. 화면 보고 맞히면 안 돼요.
음.
공 보고 맞히는 게 우선은 중요해요.
네.
이렇게. 그럼 다리 한번 살짝 5대로 밀고 그대로 있어봐요.
네.
준비. 자, 하나, 둘, 쳐요. 예, 그래서 손이 아까 여기 있었잖아요.
음.
손이 여기.
하, 거기 있었구나. 네.
근데 지금은 여기 있고.
음.
그 다음에 정면 화면에 팔이 시원하게 보여요, 안 보여요?
시원하게 보여요.
오른손 다 보이고. 근데 아까는 팔 자체가 아예 안 보였어요.
네. 네.
네. 그대로 있어봐요. 그대로 있어요.
네.
그렇게 공이 멈출 때까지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렇게.
어.
네.